명절 끝나고 처음 맞이하는 월요일, 참 더 피곤하셨죠? 월요병이라고 생각이 될 만큼 일에 집중하기도 쉽지 않았던 오늘 하루였을 것입니다. 론다 나이버그라고 하는 사람이 은혜라고 하는 작품을 1940년에 그린 게 있어요. 그 모조품이 우리 원로 목사님 사무실 그 부엌 쪽에 식당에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그 그림의 내용을 설명하자면 앞이 빵이 하나 놓여 있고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손을 이렇게 모으고 기도하시는데 그 옆에는 성경이 있고 그 위에는 안경이 놓여 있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아마 그런 그림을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그림은 그렇게 건강하지는 못한 연세가 드신 분이 그래도 안경을 쓰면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아무것도 가진 건 없지만 조그만 빵이라도 놓고 식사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인생을 살 수 있어서 감사하는, 그래서 전체가 이것은 은혜다 이렇게 표현하는 작품이거든요. 저는 그 그림을 이렇게 볼 때마다 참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옆에는 빵이 있고 그리고 안경과 성경이 놓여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나이가 지긋하신 할아버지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 우리에게는 생각하면 결핍이라고 느껴지는 부분도 다르게 생각하면 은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것이 감사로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가 참 중요하지요. 일본에 내셔널이라고 하는 상표를 쓰는 주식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의 창업주는 마스시다 고노스케라고 하는 분이신데, 이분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참 가난한 집안에 태어났고 출생할 때부터 건강이 안 좋았고 공부는 초등학교 4학년까지 공부한 것이 전부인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자기의 그 많은 결핍들을 그분은 도리어 은혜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감사로 바꾸어갔지요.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자기는 물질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달았고요. 약하게 출생했기 때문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달아 일찍부터 자기 건강을 잘 관리해서 94세까지 사실 수가 있었고요. 학교 다닌 것은 초등학교 4학년까지 밖에는 못 다녔기 때문에 자기는 배운 것이 없다고 생각하여 항상 배우고자 하는 그런 자세로 모든 사람을 스승처럼 생각하고 살았기에 그의 삶은 항상 채워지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결핍을 우리의 인생에 그것은 아주 안 좋은 것으로 여기지 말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채우실 수 있다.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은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 부족함이 도리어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작은 물방울 같은 거예요. 그 감사가 자꾸 모아지면 그 물방울이 조그만 시내를 이루고, 그리고 나중에는 졸졸졸 흘러가면서 강을 이루고 많은 나무와 또한 주변의 그 환경을 살리고 사람도 살리고 큰 도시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생명을 주는 강이 될 수 있거든요. 감사는 바로 그거와 같은 겁니다. 일찍이 본회퍼라고 하는 독일의 신학자는 감사는 우리를 부유하게 한다 라고 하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빛으로 나가자, 빛으로 걸어가자, 이런 큰 타이틀을 가지고 그 첫째가 우리의 마음속에 좋은 습관을 만들자. 두 번째는 우리의 말마다 감사로 말을 하자. 세 번째는 행복의 통로가 되자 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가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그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이 150편까지 있는데 그 시편을 크게 5권으로 나누어지거든요. 그 마지막 5번째 그 권이 시편의 107편부터 시작이 됩니다.
시편 107편 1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편의 제4권인 그 마지막 장이 106편이잖아요. 그 106편의 첫 번째 절에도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우리의 주변 사람에게도 감사하고 심지어는 내게 없는 것을 보면서도 그 결핍을 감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감사의 물방울이 모여서 내 인생을 윤택하게 하는 큰 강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의 말을 꾸준히 해나가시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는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감사할 수 있게 하셔서 지금 안 좋아도 그것 때문에 나중은 더 좋아지고, 지금 좋아서도 혹시 나중에는 안 좋았다가 도리어 더 크게 좋아질 수도 있는 것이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면 그 감사가 쌓여서 내 인생에 아름다운 배를 띄울 수 있는 그러한 강이 흐르고 그곳에서 수많은 물고기가 살고 양쪽에 초목들이 우거질 수 있는 아름다운 살림을 만드는 그러한 감사의 하천을 이어가게 하는 우리의 삶이 주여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밤도 감사로 잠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감사로 이 저녁을 행복한 저녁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